콩하 콩니예요. 오늘은 토마토 마리네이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양파를 먼저 잘게 다져주세요. 썰다 보니 조금 모자란 것 같아서 반 개 더 추가했어요. 잘게 다진 양파는 찬물에 담가서 매운맛을 빼줍니다. 토마토는 아랫부분에 칼집을 내주세요. 이렇게 해야 데친 후 껍질이 잘 까져요. 냄비에 토마토가 잠길 만큼 물을 넣고 팔팔 끓여요. 토마토 투하! 이십 초 정도만 데쳐도 충분한데 전 영상 찍다 사십 초는 넘겨버린 듯해요. 여러분은 집중했다가 이십 초 만에 건져내시길 바랄게요. 건져낸 토마토를 찬물에 담그면 껍질이 싹 일어나요. 정성 들여 하나하나 껍질을 벗겨줄게요. 제 건 좀 많이 익었어요. 꼭 이십 초에 건져내세요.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진간장 삼 큰술, 발사믹 식초 삼 큰술, 레몬즙 한 큰술, 꿀 이 큰술. 단맛을 좋아하면 한 숟가락 더 넣어주세요. 꿀이 없다면 아가베 시럽 같은 향이 적은 아무 시럽을 넣어주세요. 꼼꼼하게 잘 섞어줍니다. 꿀 때문에 처음엔 잘 안 섞이지만 결국엔 섞이게 되어 있어요. 통후추는 대충 요정도? 그리고 파슬리 가루를 넣어줄게요. 사실 파슬리 가루가 정확히 무슨 역할인지 무슨 맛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뭔가 있어 보이니까 뿌려주는 거예요. 좀 섞였다 싶으면 올리브오일 백이십 밀리리터를 부어줍니다. 다 섞인 소스에 아까 찬물에 담궈뒀던 양파를 넣어줍니다. 물론 물기는 탈탈 털고 넣어야 해요. 아시죠? 또 슬리가루. 토마토를 보관용 용기에 옮겨주시고요. 열심히 섞은 소스를 부어줍니다. 토마토에 고루고루 소스가 배일 수 있도록 뒤적거려 줄게요. 또 또 슬리가루. 마지막으로 바질로 데코해줄게요. 짠! 토마토 마리네이드 완성! 이대로 냉장고에 넣고 숙성시켜요. 짠! 벌써 하루가 지났어요. 토마토들이 소스를 잘 머금은 것 같네요. 토마토 하나를 건져내서 썰어줍니다. 그냥 샐러드로 먹어도 맛있고 샌드위치로 먹어도 맛있어요. 전 오픈 샌드위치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취향껏 샐러드 야채 준비해 주시고요. 썰어놓은 토마토를 넣어주세요. 양파 소스를 넣어서 섞어주면 다른 샐러드 소스가 필요 없어요. 그냥 이대로 먹어도 맛있어요. 샐러드 파스타를 해먹어도 맛있고요. 살짝 구운 통밀빵 하나 준비해주세요. 그 위에 아까 열심히 섞은 샐러드를 올리고요.
토마토도 올려주세요. 전 깜빡했는데 여러분들 혹시 샌드위치 햄 있으시다면 올려주세요. 슬라이스 체다 치즈도 한 장 올려주세요. 마지막으로 반숙 수란을 올려줍니다. 파마산 가루를 뿌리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추가해줬어요. 또 있어 보이게 파슬리 가루. 간단하게 오픈 샌드위치 완성했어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콩바!